안녕하세요, 백카사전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더뉴모하비 2018년식 차량이고요. 프레지던트 풀옵션 사양입니다. 그래서 신차가는 5천만 원이 넘는 차량 가격으로 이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통풍 시트가 작동이 되고 있어서 이제 좀 소음이 있는데요. 통풍 시트를 끄게 되면 지금 차량 실내 소음은 굉장히 조용하죠. 어쨌든 이제 넉넉한 배기량으로 이제 엔진 진동이 상당히 좀 억제가 된 것 같고요. 디젤차답지 않게 이제 조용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frame body 디젤차임에도 불구하고요. 우선 계기판을 보시면은 이렇게 supervision cluster로 여러가지 정보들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 방금 살짝 지나갔는데 차선 이탈 방지 장치도 보였고, 그 다음 방지 장치가 아니라 방지 센서입니다. 방지 센서도 보였고, 그 다음에 타이어 공기압 표시 장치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타이어 공기압이 표시가 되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좌측에는 통화 관련 버튼들, 그 다음에 AV 오디오 관련 버튼들, 그 다음에 우측에는 이쪽이 계기판이었고, 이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관련 컨트롤러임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이제 덩치가 꽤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후측방 경보 장치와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같이 들어가서 이제 큰 덩치임에도 좀 이제 쾌적하게 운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TPMS와 함께 이제 필수 안전사양인 VDC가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구동 장치가 이렇게 표시가 계기판에서도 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전자식 사륜구동 장치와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같이 메모리가 되죠. 그리고 8인치 내비게이션, 8인치가 맞나요? 8인치 같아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곳곳에 이렇게 나무 무늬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고급감을 굉장히 더해주고 있습니다. 페달은 이제 오르간 방식 페달은 아니고 아무래도 이제 오프로드 특성상 이제 이유가 있겠죠? 오르간 방식이 아닌데 여러 가지 흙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물체 같은 게 신발에 붙어서 이제 차량에 탑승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인지 이렇게 일반 페달 방식으로 엑셀 페달이 탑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유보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뭐 업데이트 정보도 같이 뭐 또 알려주고 있고, 최적화된 경로도 같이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좌우가 독립으로 제어가 가능한, 좌우가 독립 제어가 가능한 공조장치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뭐 오디오도 여기서 한번 뭐 들어볼 수 있을까요?
So yeah, Lil Nas
전라도와 경남, 제주도 등에는
네, 여기서 이렇게 스크롤해서 채널을 넘길 수도 있죠.
입니다. 2시 수도권 종합.
네, JBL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뭐 음질은 굉장히 좋죠. 이따 뭐 주행 테스트 때도 다시 한번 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주행 모드는 Active Eco로 이제 활성화를 시키거나 끄거나 두 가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전방 센서 그리고 around view죠. 요런 이제 덩치가 큰 차량한테는 요게 필수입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이제 차량의 주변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시점으로 이제 차량의 주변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round view 모니터 탑재되어 있고, 좌우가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다음에 운전석 쪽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은 이제 walk-in 장치가 들어있어서 운전석 쪽에서도 이렇게 각도를 조절을 할 수 있네요. 예, 다시 한번 운전석과 조수석 확인을 해 주시고요. 요런 다이아몬드 패턴이 이제 시트에 들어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촉감도 굉장히 좋고요. 차체가 이제 상당히 크기 때문에 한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좀 많이 뒤로 가야 돼요. 저희가 일전에 이제 검은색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흰색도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크롬 휠이 이렇게 또 탑재가 되고요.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뒷좌석도 후석으로 이렇게 공조 구멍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무래도 세단보다는 자리는 좁습니다. 뭐 이제 frame body이기 때문에 그만큼 실내 공간에서 희생을 했어요. 오늘 제가 반바지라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좁지만 어쨌든 대형 SUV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리 자체는 넓습니다. 세단과 비교했을 때 이제 좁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K7보다는 살짝 좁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헤드레스트는 총 이제 3개가 있고요. 그리고 유아용 시트를 2개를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쪽 도어에도 이제 트위터 스피커와 그 다음에 또 스피커가 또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2열 시트까지 총 9개의 스피커가 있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뭐 별도로 커튼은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2열 시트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컵홀더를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까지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열 시트 확인해 주시고요. 일단 착좌감은 굉장히 좋아요. 시트 촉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트렁크는 뭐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지금 이 차량은 이제 5인승이에요. 5인승이기 때문에 뒷자리를 온전하게 이제 짐칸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넓어서 특히 이제 캠핑용으로 쓰시면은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가잭이 여기 또 이렇게 별도로 또 있네요. 네, 여기까지 해서 실내와 외관을 살펴보셨고요. 주행 테스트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모하비, 더뉴 모하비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000cc 디젤 엔진이 들어있는데요. 소리는 굉장히 정숙합니다. 아무래도 6기통이기 때문에 4기통에 좀 그런 허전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2000cc 엔진, 쏘렌토나 스포티지에 많이 쓰이는 엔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진동이라든가 그런 폭발력 부분에 있어서 이제 6개가 할 일을 4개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조금 더 정숙성이라는 게 떨어질 수가 있는데, 확실히 모하비는 디젤차답지 않게 굉장히 또 조용하면서도 묵직하게 치고 나가는 맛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파는 차량 중에는, 시판 중인 차량 중에서는 이제 거의 가장 대형급이죠. 이제 외국에서는 이거를 미들급 SUV라고 부르고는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교통 환경상 우리나라에서는 대형 SUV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야가 많이 높아요. 이제 주변 시야도 굉장히 쾌적하고요. 약간 좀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그런 포지션이라든가 그런 시야는 굉장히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사이즈보다 더 커지면 이제 주차하기 굉장히 힘들겠죠. 지금 딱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이 모하비의 사이즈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주차를 그나마 좀 이제 신경을 덜 쓰고 할 수 있는 마지노선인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커지면 주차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지금 슈퍼비전 클러스터는 컬러로 되어 있는데, 지금 순간 연비, 평균 연비, 주행 가능 거리 요런 정보들이 같이 지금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8단 변속기가 이제 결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엔진의 힘을 조절하면서 좀 최적의 RPM에서 이제 계속 변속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지금은 에코 모드가 켜져 있네요. 주행 모드는 에코 모드를 켜거나 끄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전에는 잠깐 에코 모드를 끄고 속도를 내봤는데, 아니 켜고 내봤죠. 근데도 굉장히 좀 차가 좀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에코 모드를 끄고 좀 달려보고 싶은데 도로 상황이 여의치가 않네요. 예, 에코 모드 끄고 잠깐 속도를 내봤습니다. 100km까지 순식간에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이제 좀 고급형 모델에서 이제 펠리세이드나 아니면은 이렇게 모하비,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텔루라이드, 이렇게 이제 고급 라인에 이제 디젤 엔진이 이렇게 들어가죠. 3000cc 디젤 엔진입니다. 지금 그리고 운전 편의 장치로는 후측방 경보 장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장치는 지금 교통량이 좀 적어서 테스트하기가 조금은 어렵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센서랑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는 아니고요. 이제 앞으로 나오는 마스터피스에는 혹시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좀 아웃도어성을 좀 줄여놓고 이제 대신에 좀 더 도심형 SUV로 나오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심지어 모하비, 이제 frame body의 자존심인 모하비도 이제 아웃도어 형식을 점점 벗어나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직까지 요 차까지는, 더 뉴 모하비까지는 굉장히 좀 오프로드를 지향하던 기존의 그런 습관을 계속 가져왔기 때문에 전자장비적인 면에 있어서는 오히려 세단보다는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around view라든가 전방 주차 센서, 요런 여러 가지 후측방 경보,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장치 같은 여러 가지 장비들은 다 갖추고 있다라는 점 보셨으면 좋겠고요. 스마트 크루즈만 빠진 게 조금 아쉽네요. 지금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장치 잘 작동하고 있고요. 저 택배차가 이제 사각지대에 있었죠. 그래서 깜빡이를 켰을 때 이제 경보가 울린 겁니다. 크루즈는 지금 세팅을 다시 한번 해봤고요. 설정된 속도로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데 제가 워낙 속도가 낮을 때 이제 세팅을 해서 그런지 속도가 잘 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정속으로 주행이 되는 게 보이실 거고요. 추돌 방지 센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섰습니다. 아마 없는 것으로 추측이 돼서. 그리고 차선을 읽게 되면은 이 지금 차선처럼 보이는 요 아이콘이 초록색으로 활성화가 되는데 아직 차선을 읽지는 못한 것 같아요. 계속 흰색으로 지금 표시가 되고 있고요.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라디오 한번 들어볼까요? 사운드 시스템은 JBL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음질은 라디오라서 이제 조금 음질이 좀 떨어지죠. 약간 음영구역입니다. 전면에는 총 5개의 스피커가 있어요. 도어 쪽 하단에 2개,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이드 미러 쪽에 트위터 스피커 2개, 그 다음에 가운데 스피커를 해서 5개 스피커가 배치가 돼 있고 K7과 배치가 비슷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정숙성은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3000cc SUV를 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숙성은 뭐 가솔린 차량 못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솔린 2000cc랑 정숙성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frame body의 거친 그런 성격을 타고 났으면서도 이렇게 좀 조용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